만약 여러분이 키우던 강아지가 저승에서 여러분을 기다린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이 게임 마이 리틀 퍼피가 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의 자회사 드림모션이 개발한 이 작품은 어드벤처, 액션, 레이싱 요소를 넘나드는 싱글 플레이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귀여운 웰시코기 봉구로 저승세계에서 주인을 찾아 떠나는 감동적인 여정을 그립니다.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은 실제 강아지의 행동을 기반으로 한 상호작용 시스템인데요. 냄새를 맡고 짖으면서 환경과 소통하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비슷한 게임으로 고양이 게임 스트레이가 생각나네요. 그렇게 플레이어는 강아지가 되어 저승의 다양한 지역, 사막부터 설원, 해변까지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구현된 풍경을 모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한 번쯤 들어보셨을 사람이 죽으면 먼저 간 강아지가 마중을 나온다는 전설을 모티브로 한 이 게임은 가족 친화적이면서도 깊은 감성을 담고 있는데요. 반려동물과의 이별을 경험한 분들이라면 더욱 특별하게 느껴질 작품입니다. 저도 꼭 해보고 싶네요. 지금 소개할 윈터 버로우는 작은 쥐의 시선으로 풀어낸 특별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생존 어드벤처 장르로 주인공 쥐가 어린 시절의 집으로 돌아와 잃어버린 기억과 가족의 흔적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림책을 펼쳐놓은 듯한 몽환적인 아트 스타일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게임의 핵심은 자원을 수집하고 도구를 제작하며 무너진 집을 다시 짓는 과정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추위와 포식자로부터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 요소가 긴장감을 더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서운 게임은 아닌데요. 바람소리, 발걸음소리 같은 섬세한 사운드 디자인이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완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손길로 집과 주변 환경이 점차 완성되어 가고 그런 과정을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지 않나요? 로마 제국의 총독이 되어 역사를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 소개할 아노 117 팍스 로마나는 로마 제국 전성기를 배경으로 한 도시건설 실시간 전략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로마의 총독이 되어 속주를 관리하고 도시를 확장하며 제국의 번영을 이끌게 됩니다. 단순한 건설을 넘어 제국의 질서와 야망 사이에서 균형을 맞춰야 하는 깊이 있는 서사가 펼쳐지는 것이 특징이죠. 게임의 핵심은 정밀한 도시 설계와 관리 시스템인데요. 경제와 무역의 균형을 맞추고 정치적 동맹을 맺거나 때로는 배신을 마주하며 전술적 전투까지 치러야 합니다. 심지어 로마의 법제와 문화에 대한 여러분의 결정이 실제 게임 진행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이렇듯 건설, 생산, 연구, 외교, 군사작전이 서로 복잡하게 얽혀 도시의 성장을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모두 집중! 제작이 왔습니다. 연운은 무협세계를 배경으로 거대한 강호를 가로지르며 주인공이 자신과 세계의 운명을 직접 설계해 나가는 여정을 그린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RPG입니다.
연운은 5대 10국 시대를 배경으로 20여 개의 지역으로 구성된 방대한 오픈 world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에 걸맞게 NPC만 해도 1만 명이 넘게 등장하며 이들은 여러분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우정을 쌓을 수도 적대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선택이 자유롭지만 그만큼의 책임도 따릅니다. 사회의 분란을 일으키거나 법을 어기면 현상수배, 추격, 심지어 감옥에 수감될 수도 있지만 마을 사람들과 교류하고 동맹을 맺으며 무협세계의 영웅으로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전투 시스템 또한 다양한 무기와 무술, 문파를 자유롭게 조합해서 자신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게임은 150시간 이상의 싱글 플레이 콘텐츠를 제공하며 원한다면 최대 4명의 친구와 함께 메인 캠페인을 협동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Extraction shooter 장르의 원조이자 11월 15일 드디어 정식 출시되는 이스케이프 프롬 타르코프. 타르코프의 배경은 러시아와 유럽 국경에 위치한 가상의 도시 노르빈스크입니다. 한때 번듯한 도시였지만 지금은 무정부 상태에 빠진 이곳에서 플레이어는 고립된 PMC 용병이 되어 탈출을 시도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극한의 긴장감입니다. 아무리 많은 적을 사살해도 살아남아 탈출하지 못하면 모든 아이템을 잃게 되기 때문이죠. 심지어 HECS라는 특별한 시스템이 적용되어 수분, 에너지, 출혈, 골절, 타박상, 심지어 중독까지 세밀하게 캐릭터를 관리해야 합니다. 단순히 적을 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히 높죠. 심지어 피아 식별도 따로 되지 않아서 직접 팀끼리 팔에 피아 식별띠를 차고 있어야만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탄도학 모델과 방대한 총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이 도입되어 무기의 탄걸림, 과열, 마모까지 신경 써야 합니다. 2016년 알파 테스트를 시작한 이래 약 9년간의 긴 개발 기간을 거쳐 드디어 11월 15일 정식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이니 진정한 하드코어 FPS 경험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타르코프의 정식 출시를 꼭 주목해보시길 바랍니다.
Once, it must have been the year 1989, a guy named Kolya lived here.
만약 낡은 아파트의 벽 속에서 한 세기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소개할 게임 더 베를린 아파트가 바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But he wasn't doing well.
더 베를린 아파트는 단순한 리모델링 작업으로 시작하지만 곧 한 세기에 걸친 베를린의 역사를 마주하게 되는 독특한 내러티브 어드벤처입니다.
Day in and day out, always the same chores. All his friends had left him behind.
게임 플레이는 일종의 보물찾기처럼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Until one day.
아파트 구석구석에 숨겨진 물건들을 발견하면 그곳에 살았던 주민들의 사연이 하나씩 펼쳐지죠.
Did you ever wonder who else lived in this apartment before? So many dreams and dangers, hellos and goodbyes.
다양한 에피소드별로 베를린의 역사를 탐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심지어 그 이야기를 comic book 스타일로 구현된 3D 환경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마치 살아있는 역사책 속을 탐험하는 느낌을 줍니다.
So many adventures, memories, and mysteries. All in these four walls.
게임은 화려한 액션보다는 깊이 있는 서사와 감정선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And what about that other story?
That's for another day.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미드나잇 워커스는 30개 층이 넘는 거대 메가 컴플렉스 리버티 그랜드 센터를 배경으로 좀비와 다른 생존자 사이에서 벌어지는 하드코어 PvPvE extraction shooter입니다. 죽으면 모든 걸 잃는 극한의 긴장감 속에서 층간 이동 소리 하나하나가 당신의 위치를 노출시키고 랜덤하게 퍼지는 독가스는 플레이어들을 점점 더 좁은 공간으로 몰아넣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것인가, 조용히 계단을 이용할 것인가, 루팅할 것인가, 즉시 탈출할 것인가. 매 순간의 선택이 생존을 결정합니다. 각 층마다 무작위로 배치되는 탈출 경로와 아이템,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어들과의 심리전까지 더해져 매 게임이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성공적으로 탈출하면 수집한 장비로 더 강력한 무기를 제작할 수 있지만 한 번의 실수로도 모든 것을 잃게 될 수 있으니 주의를 요해야 합니다. 한국 개발사가 제작한 이 작품은 한국어를 당연히 공식 지원할 예정이고요. 2025년 11월 21일 스팀 얼리 액세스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바로 A.I.L.A입니다. A.I.L.A는 몰입형 기술이 넘쳐나는 근미래를 배경으로 한 1인칭 호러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홀로 작업하는 게임 테스터가 되어 혁신적인 신종 픽션 AI를 시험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서서히 흐려지며 강렬한 공포와 생존의 압박이 시작됩니다. AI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퍼즐을 해결하고 제한된 자원과 단서를 활용해 탈출구를 찾아야 하죠. 각 챕터는 서로 다른 설정과 분위기를 지니며 매번 다른 형태의 공포로 플레이어를 압박합니다. 치밀한 생존전, 심리적 불안, 액션 호러 등 다양한 장르적 요소가 결합하여 한 작품 안에서 여러 공포의 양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장면은 성숙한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것 때문에 구매를 고려하시겠지만요. 공포 속에서도 인공지능과의 관계를 탐구하는 독특한 설정이 흥미롭다면 지금 미리 찐목록에 추가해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11월 출시 예정 게임 중 재미있어 보이는 신작들을 선별해왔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하고 독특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평소에 게임 추천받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뭉게하세요. 뭉바.